나이 들면 볼이 자꾸 꺼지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드셨어요?
약간 얼굴 살이 좀 없는 편이어가지고 지방이식도 했는데 또 꺼지고.
자랑. 뚱땡이 앞에다 놓고는 좀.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떤 시술을 받으실지가 좀 궁금했거든요.
음, 볼륨을 채워줘야 되는 필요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물질이로든지 그 필요한 부위에 볼륨을 채워주면 되는데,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이 내 몸에서 나온 지방, 필러, 그리고 콜라겐 형성을 유도하는 물질, 한 세 가지 정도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중에서는 환자가 알아서 골라서 받으면 되는 건가요?
선호하시는 거를 받으시면 되는데 한계는 약간씩 있죠. 너무 날씬한 분들은 내 몸에서 지방을, 재료를 뺄 수가 없으니까 지방이라는 선택지는 없어지는 거고, 그리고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필러를 하시는 게 더 낫고, 나는 내 몸에 어떤 이물질을 넣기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 콜라겐 형성 유도하는 물질들을 사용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이식을 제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내 몸에서 필요 없는 부분의 지방을 빼내서 그걸 재료로 해서 볼륨이 부족한 부위를 채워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 거를 쓰니까 크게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제일 장점인 것 같고요. 대신에 지방이식은 얼마나 생착이 될지 선생님의 기술이나 지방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에 따라서도 차이가 나고, 그리고 환자 개개인마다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측을 하기가 좀 어렵다는 점. 그렇게 해서 예측하기 어렵지만 생착이 되고 나면은 그건 내 몸의 일부가 되는 거라서 아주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는 점이 제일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지방이식의 최대 단점은 혹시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타났을 때 되돌릴 수는 없다.
왜, 왜요? 그냥 지방 분해 주사하면 돼.
그게 사실 얼마나 분해가,
다이어트 하면 같이 빠져요.
그쵸, 조금 줄어들 수는 있죠. 근데 다시 살이 찌면 걔네들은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와요. 콜라겐 형성 유도 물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작은 입자로 이루어진 재료를 소독된 물로 섞어서 볼륨을 원하는 부위에다 주사를 해주면은 그 수분이 내 몸에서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고 나면은 그 남은 이 조각조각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콜라겐 형성을 유도하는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 울트라콜 같은 이런 제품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료의 양에 크게 제한을 받을 염려도 없고 결과는 꽤 자연스럽고, 그런데 단점을 얘기를 하자면 얼마나 차오를지가 예측이 잘 안 되고 생각보다 많이 차오르진 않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나왔을 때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쉽지는 않다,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필러는 내 몸 밖에서 나오는 재료니까 무한대로 쓸 수가 있다라는 점이 최대한 장점이고, 그 다른 물질들에 비해서 시술 직후와 이 물질이 자리 잡았을 때의 모양 차이가 제일 그래도 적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드리고 싶은 모양에 제일 근접하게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물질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디테일한 모양이 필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필러가 제일 좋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몸 외부에서 온 거라고 해서.
물론 제가 몸 외부에서 얻어온 재료라고 그렇게 아까 말씀은 드렸지만, 필러의 대표적인 주성분인 히알루론산은 우리 몸에 이미 많이 자연스럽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어, 외부에서 들어온 성분이라고 해서 몸에서 거부 반응을 일으키거나 하는 경우는 전혀 없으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필러는 왜 단점 말씀 안 해주세요?
유일한 단점은 다른 물질들은 일단 자리를 잡고 나면은 거의 반영구적으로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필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자리를 잡아도 시간이 많이 지나면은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사라진다는 점이 제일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얼굴에 볼륨이 부족해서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대표적인 세 가지 물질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이 내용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이 이외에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